코치님, 저 오주원 선수 축하 영상 한번 한 말씀 해주시죠.
뭐 이거 해야 되는 거야?
네.
너무 늦게 간다.
네?
너무 늦게 가. 그러나 늦게라도 잘 가서 축하합니다. 오주원 코치님. 행복하게 잘 살.
코치님이에요?
네, 이번 코치님 됐잖아요.
요번에 코치님 된 거예요?
네.
오.
이번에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파이팅! 축하합니다.
와, 다 사람들 많네. 아, 한 번만 들어줘, 한 번만 들어줘.
형, 뭔데 이거 또.
아니, 저 vlog 한번 찍어달라고 그래가지고. 뭐야, 새 신랑이야? 안녕하세요.
아이고, 형, 유튜브 보면 어떻게 해요?
아, vlog, 아, 새 신랑 축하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님 축하드립니다. 신혼여행 어디로 가?
네, 핀란드로 갑니다.
아, 진짜? 저 조카 데리고 와.
아, 유튜버가 오면 어떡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조영아, 한마디 해야지.
네.
새 신랑한테.
와우, 너무, 너무 축하드리고 오늘 화장이 좀 과한 것 같긴 한데 유튜버가 오면 어떡해. <laughs> 너무, 너무 축하드리죠. 화장이 좀 과한 것 같아요.
그래?
네.
화장 잘 먹은 것 같은데?
아, 잘 안 먹은 것 같은데.
아니, 축하 한마디 하라고.
아, 너무 축하드리고 주원 형 오래오래 행복하게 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옆에 대놓고.
<laughs>
도윤아, 축하 한마디. 축하, 주원이한테 축하 한마디.
축하해요. 싸우지 말고.
그래, 니네 최강야구 아니잖아, 니네.
다시 가려고 인사드리러 왔어. 너랑
형이 사회야? 안녕하십니까, 위원님. vlog 처음 찍어요, 형님. 축하 한마디, 주원이한테.
오주원?
예.
근데 왜 너 vlog 했어요? 아, 오주원 선수 결혼 축하드리고요. 이제 뭐 세상을 살다 보면 사후세계도 있잖아요. 천당과 지옥. 천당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할 것입니다. 화이팅!
나는 형님 신랑인 줄 알았어.
최강야구석.
Everyday. 오늘 하루 쉬자 진짜. 아, 한 70m째 계속 먹고 있는 거야.
이유가 선수 왔고요. 안녕하세요. 팀장님. 오, 누구야? 병욱아, 상수야, 형 vlog 축하 영상 한마디.
무슨 축하요?
주원이.
사실상 뭐 이제 상황 선고죠. 파이팅 하세요, 형님.
아, 저는 아직 결혼을 안 했기 때문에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정말 축하드립니다.
아우.
네, 제가 신랑 오주원 군과의 인연은 2004년도 프로야구 입단 동기를 또 같이 입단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의 키움 히어로즈에서 같이 선수 생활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참 이제 연패로 힘들 때 제가 선발 투수로 나섰고 오주원 선수가 이 중간 투수로 나와서 저의 승을 지켜주면서 저의 연패는 마감을 하면서 저희의 우정은 그렇게 또 돈독해지고 지금 이 자리까지 오게 됐습니다. 지금 제가 굉장히 좀 떨리고 버벅거릴 수도 있지만은 좀 양해해 주시고 사회를 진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왜 울라 그래? 그러니까요.
양가 어머니 입장! 많은 레전드 야구 선수들을 배출했고요. 많은 우승에 또 기여를 하셨고, 많은 선수들을 혹독하게 훈련을 시키고, 여기 있는 키움 히어로즈 선수들과 은퇴 선수들, 그 모든 프로야구 선수들의 최고의 은사님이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말하자면은 너무 긴 소개지만요. 지금 살아있는 레전드 감독님이십니다. 오늘 주례를 맡으신 김성근 감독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김성근 감독님 오시니까 제가 갑자기 또 긴장이 되네요. 자, 선수 시절이 생각이 나서요. 네. 자, 이제 오늘의 주인공 두 사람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먼저 신랑 입장이 있겠습니다. 행복해 보이는 신랑 오주원 군을 소개하겠습니다. 신랑 입장!
아이 뭐야? 아 뭐야, 좀 멋있게 들어와봐, 멋있게. 오주원 사랑해! 오주원 사랑해! 사랑해!
아름다운 신부 입장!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워 보입니다. 신랑 신부 맞죠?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나 오주원은 신부 김진아를 아내로 맞아 항상 사랑하고 배려하며 어떠한 고난 속에서도 든든한 남편으로서의 책임을 다할 것을 부모님과 이 자리에 계신 하객 여러분들 앞에서 엄숙히 서약합니다.
쟤는 치마 자랑하잖아.
네, 이어서 김성근
가까이 오라. 가까이 오라.
감독님께서 새로운 시작을 하는 신랑 신부에게 덕담을 들려주는 시간이 있겠습니다. 아까 김성근 감독님께서 1시간 정도를 생각했는데요. <laughs> 왜 다들 덕담을 들려주는 시간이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 와보니까 야구장에서 못 보는 모습을 많이 보네요. 아까 신랑이 들어올 때 야구장에서 보는 모습 한 번도 못 봤거든요. 박수하고 초로하고 그런 거 못 봤는데 빨리 도망가기 바쁜 사람인데 오늘 한참 코로 왔네요. 오늘 새로이 신랑 신부가 계시는 오주원 군과 김진아 양은 9년 동안에 두꺼운 연애를 하시면서 두 사람이 한국과 베트남을 왔다 갔다 하면서 야구는 쉬면서 했어요. 왜 사람을 키우고 그리고 사랑도 지키면서 마음속에서 행복한 기도를 하면서 강한 인내심으로 가지고 오늘 여기까지 왔지 않냐 싶습니다. 서로 간에 이 모습으로 볼 때 두 사람이 오늘 부부로서의 출발하는 건 너무나 아름답고 행복한 현생 되지 않냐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사실은 제가 신랑한테 부탁받을 때는 한 2, 3분만 된다는 이야기 들었구나요. 근데 오늘 오니까 2시간, 1시간 하라고 그래서 아까부터 많이 고민하고 있어요. 어떻게 하면 실례 싶어서. 원래 제가 이 야구는 3월 19일 날 개막전을 했어요. 사실은 그날 선발 피처하는 신랑이었어요. 네.
아까 들어올 때 신랑이 손을 흔들고 춤추면서 들어왔는데 저는 그 모습이 갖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너무 길어. 지금 15분째야.
뭐 옆에 계시는 신부께서는 제가 볼 때 그만 싶은데
배고파.
축의금 얼마 했어요?
어쨌든 그런 마음가짐이 앞으로의 중요한 부분이 아닌가 싶어요.
축의금? 그거는 오픈하는 거 아니지. 25,000원.
그리고 한 가지는 칸물이 싸울 때는 화끈하게 싸우세요. 그리고 나갔다 오면 빨리 들어오세요. 그런 화끈하고 멋있는 생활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좋은 말씀 해주신 김성근 감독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주원 귀 빨개졌다.
오랜만에 오주원 선수의 저렇게 경직된 모습을 봅니다.
무릎 괜찮아. 엄마.
예, 다음으로는 신랑 신부를 위한 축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신랑 신부님의 가족분들, 친척분들 모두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건배!